아, 반갑습니다. 매우? 반갑습니다. 아우, 피곤하구만. 오늘 인챈트 발표가 나는 거 알고 있었는데.
프사가 한층 온화해지셨더군요. 계약.
아유, 감사합니다. 예술의 전당 많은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프사 잘 나왔죠? 솔직히 찍을 때는 나 이렇게 찍어도 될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이 전문가분들의 리터칭이 들어가니까 제가 아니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 잘 나와가지고. <laughs> 이제 프사 찍을 때 외투랑 안에 입을 옷이랑 뭐 약간 두 벌씩 준비하라고 해주셔가지고 말씀 주셨는데 집에 옷이 없어. 항상 보면은 이제 돌리면서 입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제일 괜찮은 옷 입고 갔는데 괜찮습니다. 매우 매우 매우. 그리고 컴퓨터 하니까 호두가 놀아달라고 지금 장난 아니에요. 너무 뗐어. 이 자식 나랑 무궁화 놀이를. 야, 야, 매우 매우 내려줘. 그래가지고 인챈트와 얘기를 나눈 거는 한 달 좀 넘었나? 한 달? 두 달? 뭐 그 정도 됐거든요. 미팅을 하고 프사도 찍고 하면서 감회가 좀 새롭더라고요. 근데 약간 저는 전형이 좀 이상한 게 롤보다는 서브컬쳐 쪽으로 <laughs> 경험이야. 서브컬쳐 쪽으로 가능성이 있어서 연락을 주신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롤은 부록이야 약간. 그래서 참 신기하죠? 엘오엘 이제 한창 하다가 롤 전 프로니까 그래도 엘오엘을 놓을 수가 없잖아요. 이제 롤 현타 와가지고 서브컬처를 하게 됐는데 서브컬쳐 설상 뭔가 막 광고를 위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아, 진짜 뭐하지? 난 이제 앞으로 뭐하지? 롤도 안 하면은 난 뭘 할 수 있을까? 이러다가 이제 서브컬쳐 게임 건드려 본 건데 팔로우 목록에 명조가 되게 많길래 명조가 뭐지 하다가 어? 재밌네? 했다가 이러다가 붕스하고 젠레스존제로 하고 원신하고 리버스하고 그렇게 시작했던 서브컬쳐 게임들이 이게 어떻게 뭐라고 해야 돼 이거를 나의 색깔 중 하나? 그게 돼가지고 엠씨엔도 들어오게 되고 광고도 하게 되고 하는 게 되게 좀 신기하긴 해요. 인생이 전혀 이거를 노려서 한 게 아닌데. 그래서 그때도 생각나요. 제가 스무 살 때 프로게이머 처음 했는데 솔직히 그때도 나는 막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어 막 그게 아니라 그냥 게임을 좋아했고 그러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리그 오브 레전드란 게임이 북미 서버에서 유행한다.
아직 다 같은 마우스 유유 만원 후원하고 싶었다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유유 호두야 아빠가 취직했대.
아, 아 공이 더 실수 안 하나?
이제 뒷산만 먹자.
아유 감사합니다. 아, 공고상님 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스무 살 때도 솔직히 막 프로게이머 되고 싶다 해서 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하다가 그냥 우연찮게 같이 한번 리그 레전드 팀 해보자 라고 이제 그때 강현종 감독님이랑 건웅이 형이 제의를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됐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 엔씨엔이라던가 서브컬쳐 게임이라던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느끼기엔.
뭔가 이렇게 의도한 게 아니었는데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 하다 보니까 좋아하는 부분이 일이랑 접목이 돼가지고 뭔가 만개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좀 잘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되게 좋았던 거는 그거예요. 내가 엠씨엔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그래도 뭔가 요소가 있구나. 그걸 또 여쭤봤거든요. 저를 영업하신 이유가 뭔가요? 솔직히 저는 시장 가치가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했거든요. 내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 솔직히 맞잖아요. 엘오엘에 비해서, 예전에 엘오엘에 비해서 그때는 그래도 이제 지표 같은 거로 보면은 엘오엘 할 때 그래도 트위치? 트위치였죠? 평청자 그래도 천 명 언저리에서 보다가 솔랭도 하고 유튜브도 조회수 막 십만씩 나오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요소가 많이 빠진 상태에서도 제가 과연 이 엠씨엔에 도움이 될까요? 했는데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런 거 많이 갈고 닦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엠씨엔 계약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린장님도 많은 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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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튼 뭐 요 정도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주간 일정을 항상 쓰다가 안 썼는데 이유가 뭐였냐면은 인챈트와 함께 계약한 것도 있고 이제 광고 같은 걸 받으면은 엠바고가 있거든요. 근데 엠바고 때문에 뭔가 말을 못해. 그래가지고 이제는 인챈트와도 계약 발표가 났으니까 주간 일정을 쓰되 이제 뭐 광고가 있는 날은 광고가 있다고 쓰고 뭐 어떤 거는 어떤 걸 하겠다라고 이제 쓰려고 합니다. 다다다. 아, 코막혀. 매드라이프씨 소식이 빠르시더라고요. 저 여기 있죠? 나 처음에 나 어디 있는지 되게 찾고 있었어. 나 어디야 대체? 사진 잘 나왔다고요? 그러니까요. 내가 아닌 것 같아. 이거 나 맞아? <laughs> 아, 롤튜브. 롤튜브였으면은 유튜브 구독자 수가 달라지긴 하는데 이게 무슨 생각하냐고요? 그냥 카메라만 눈을 부릅뜨고 봐야겠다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이거 되게 신기했어. 배경. 내부 회의 결과 매드라이프님 이 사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로 하세요 해가지고 오케이 저도 이게 좋습니다 해가지고 저게 됐다. 개 잘 나왔다고요? 감사합니다. 내 프사 진짜 잘 나오긴 했다. 내 캡틴 잭씨는 프사 안 찍었나? 아니면 나중에 나오나? 프사가 그대로던디? 그죠? 음, 잘 나오긴 했어.